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도망칠 수 없을걸?
도망갈 생각 마.
연기 신속.
아야.
가라. 핫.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이렇게.
이게 하늘의 이치다.
얼음과 서리가 되어.
바람과
아녀환상.
바람이 불고 있어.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용서를 빌어라.
고장나버렸군. 바람이 맘을 알아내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유리처럼 흩날려라. 방해하지 마세요.
자유롭게.
무슨 일인 거죠? 이게 하늘의 이치다.
바람이
접촉 금지.
도망갈 생각 마.
얼어붙은 서리. 하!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
발밑을 조심해. 바람이 불고 있어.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 하! 가루가 되어라. 핫! 헛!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허점을 놓치지 마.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나 빠르. 발밑을 조심해.
쉬면을 숨겨라. 종이를 받들어라.
암왕제군입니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바람과 함께.
구수병주.
방해하지 마세요.
시면의 빛. 존경.
자유롭.
종이를 받들어라. 난공불락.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세찬 파도가 밀려왔다. 위대한 말씀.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고귀한 승화.
이게 하늘의 이치다.
신성한 은혜. 세상은 언젠가 불타게 돼 있어.
평상 폭탄.